대뇌졸중은 뇌 혈액 공급이 갑자기 차단되거나 출혈로 인해 뇌 조직에 손상이 발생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대뇌졸중은 긴급한 응급 상황이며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대뇌졸중의 주요 징후와 긴급 처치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갑작스럽게 한쪽 팔이나 다리가 약해지거나 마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한쪽 절반의 몸에 대칭적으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2. 갑작스럽게 말이 더듬거리거나 이상한 말을 하거나 언어를 이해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3. 한쪽 얼굴의 근육이 편평해지거나 꼬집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한쪽 입 모퉁이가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4. 심각한 갑작스러운 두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평소와 다른 종류의 두통이며 심각한 경우 두통과 함께 구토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5. 한쪽 눈이나 양쪽 눈의 시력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시야가 흐려지거나 어둡게 변할 수 있습니다. 대뇌졸중의 응급처치는 FAST라고 알려진 방법을 따릅니다. 페이스 얼굴 환자에게 웃으라고 요청하고 한쪽 얼굴이 편평하거나 꼬집히는지 확인합니다. Arms 팔 환자에게 양손을 들어 올리라고 요청하고 한쪽 팔이 약하거나 마비되어 올리지 못하는지 확인합니다. 스피치 말 환자에게 간단한 문장을 말하게 하고 이상한 말이나 더듬거리는지 확인합니다. 타임 시간 위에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응급실에 연락하여 대뇌졸중으로 의심되는 환자임을 알리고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대뇌졸중은 즉각적인 응급 상황이므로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응급실에 연락하고 의료 전문가의 도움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증상의 악화와 장기적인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